안녕하세요. 지난번 오프닝 영상 재탕한 거 아니고요. 고양이가 귀엽다는 반응이 많으셔서 오늘도 초대석에 게스트로 한번 모셔봤습니다. 댓글에 얘가 저보다 주식 더 잘할 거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셨는데요. 실제로 얘는 수익률이 영 퍼센트인데 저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반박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수요일, 토요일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이제 다음 영상은 일월 일일에 올라갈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연말 인사도 하고 올해 주식 총결산도 하고 아무도 궁금하지 않은 제 티엠아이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그동안 제 계좌의 손실을 있는 그대로 공개해 왔는데요. 이 정도 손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분들도 계셨고요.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며 계좌만큼은 미국인이 되신 분들도 계셨고, 일을 해서 돈을 벌으라는 고용노동부 직원분도 계셨고요. 수익 나면 구독 취소해버리겠다고 으름장을 놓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많은 응원과 질타 속에서 제 나름의 방식을 찾아가는 중인데 말이 성장일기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저는 제자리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채널 다시 시작하면서 제가 어떤 걸 상상했냐면 엄청 노력하면서 주식 공부하는 나 자신, 진짜 손절 원칙 지켜가면서 계좌가 우상향하는 모습, 매달 수익이 커지는 걸 보고 와, 이분 진짜 멋있네 라고 댓글 달리는 유튜브. 근데 현실은 이 모든 게 지금 정반대로 가고 있고요. 이십사 년에도 못한 걸 이십오 년에는 꼭 보여주고 말겠다는 다짐만 또 백만 번째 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 동안 주식 유튜브 운영하면서 얻은 게 있다면 제 주력은 대형주 스윙이라는 걸 깨달은 시간이 되었고요. 원래는 제가 예전부터 창원개미 채널을 보면서 주식 단타 연습을 한 사람이라서 주식은 왠지 단타로 수익을 내야 멋있는 거라는 저만의 어떤 가오 같은 게 있었는데 가오 잡다가 사람 잡을 것 같아서 이십오 년에는 스윙을 주력으로 하면서 단타도 곁들이는 두 가지를 병행하는 주식 계좌를 운영하려고 합니다. 스윙, 단타 둘 다 대형주에서 할 거고요. 금액은 스윙에 오백에서 천만 원, 단타는 백만 원 이하 이렇게 운영할 예정입니다. 단타를 변동성 있는 코스닥 중소형주에서 해야지 왜 대형주에서 하고 있냐고 물으신다면 제가 이미 대형주 움직임에 익숙해져서 같은 일 퍼센트를 먹더라도 대형주에서 먹는 게 마음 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스닥 중소형주에서 급락 나오는 걸 피할 자신이 없습니다. 이제 올해 주식 거래한 걸 총 결산해보자면 어차피 과정은 다들 궁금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결과만 말씀드리자면 키움 계좌에 남은 예수금 구십만 원마저도 현대차 사는데 다 써버렸습니다.
지금 제 예수금에 현대차 지금 네 주 더 살 수 있는데요. 어, 육천오백 원에 이렇게 네 주를 걸어놨습니다. 이렇게 정정을 했고요. 물량, 어, 네, 체결이 됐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에 키움 계좌의 마지막 남은 예수금 구십만 원으로 현대차 네 주를 추매했고요. 그래서 현대차 총 십팔 주가 되었습니다. 평단은 이십일만 칠천팔백 원 가량이고요. 이로써 천삼백만 원이던 예수금은 이제 사만 원 남았습니다. 거래일이 월요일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주말 동안 현대차가 테슬라를 인수하진 않을 것 같아서 그날도 수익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올해 주식 수익을 결산해보자면 키움증권에서는 올해 총 이렇게 삼십오만 사천 원 수익이 났고요. 토스증권으로는 올해 총 구십삼만 천이백칠십구 원 수익이 났습니다. 둘이 합쳐 백이십팔만 오천이백칠십구 원을 벌었습니다. 이게 올해 수익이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오 년 총수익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더 번 게 아니라는 점 다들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수익 난 것만 익절하고 예수금 전부 다 물려서 어떡하려고 그러냐 걱정이 또 드실 텐데요. 드디어 제가 일월부터는 이 수익의 일부분을 물려있는 종목들 손절하는데 사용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동안 수익 난 건 내가 잘해서 번 거고 물린 건 그냥 사고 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본전 올 때까지 절대 안 팔고 냅뒀었는데 이제는 정말 계좌를 구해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는 적극적으로 계좌 손실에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 수익도 중요하지만 일, 이십만 원 벌려다 언제 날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제 계좌를 복구하는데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에 제 포부를 밝혀봤는데요. 영상 앞에서 말하겠다던 제 티엠아이는 또 영상이 길어진 관계로 힘들어서 한 가지 정도만 말해보자면 저는 팔십칠 년생 토끼띠고요. 이제 젊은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사람이 나이 서른다섯이 넘어가면 이제 자기 나이가 가물가물해지기 때문에 몇 년생인지 무슨 띠인지로 말하게 되는데요. 그동안 저한테 누나 언니 하시던 분들은 나이를 잘 계산해 보셔서 댓글 쓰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 고양이는 여섯 살이고요. 터키시 앙고라 종인데 이제는 티르키시 앙고라라고 해야 하나요? 원래는 미모가 뛰어난 고양이인데 제가 털을 깎아놔서 몰골이 이렇지만 얘는 그냥 막 찍어도 유튜브 각 나오는 개냥이라서 앞으로 제 영상에 자주 출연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십오 년에도 열심히 주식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조금씩이라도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또 만나요. 안녕.